안녕하세요, 공대언니입니다. 오늘 배울 공압기기는 이 루브리케이터인데요. 루브리케이터는 에어클린 유니트에서 필터와 레귤레이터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설치되는 윤활기기입니다. 필터에서 압축공기 이물질을 필터링하고 레귤레이터에서 감압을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루브리케이터가 압축공기에 윤활유를 주입해서 밸브와 실린더 같은 공압장치들이 부드럽게 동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그럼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루브리케이터 사용시 장점, 구조와 작동 원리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사용시 주의사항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브리케이터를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루브리케이터는 흐르는 압축 공기에 미세한 윤활유를 혼합해서 공압장치들을 윤활하는데요. 밸브, 실린더와 같은 공압장치에 윤활유가 들어가면 작동할 때 접촉면에서 발생하는 마찰이 감소합니다. 마찰이 감소하면 제품 내구성이 좋아지겠죠? 또한 작동이 부드러워지고 작동 속도 또한 향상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공압 라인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고 장치들의 수명이 길어져 유지관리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루브리케이터의 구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를 먼저 살펴보면 오일 조절 니들이 있고요. 오일을 떨어뜨리는 적하관과 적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투명한 적하창이 있습니다. 중간부에는 압축 공기가 흐르는 입구와 출구가 있고요. 입구와 출구 가운데에는 댐퍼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고정 orifice와 체크 밸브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오일을 담고 있는 바울이 있습니다. 바울에서 적하관까지 연결되어 있는 오일 이동관도 있고요. 오일 이동관의 하단부에는 오일을 필터링할 수 있는 filter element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일을 넣을 수 있는 오일 투입구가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살펴본 루브리케이터의 구조를 토대로 작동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투입구를 통해 오일을 주입하면 루브리케이터의 바울에 서서히 차게 됩니다. 적정량의 오일이 주입된 상태에서 압축 공기가 흐르도록 해보겠습니다.
압축 공기가 루브리케이터 입구로 유입돼서 댐퍼를 거쳐 출구로 빠져나갑니다. 동시에 일부 압축 공기는 고정 orifice를 통해서 바울로 들어가는데요. 바울로 들어간 압축 공기는 오일을 밑으로 누르고 오일은 이동관으로 유입되어 적하창의 오일 조절 니들부까지 도달합니다. 오일 조절 니들에 의해서 오일의 적하량이 정해지면 오일은 적하관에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진 오일은 에어로졸 형태로 압축공기와 혼합되어서 방출됩니다. 이렇게 압축공기와 혼합된 윤활유는 압축공기의 흐름에 따라 윤활 대상 장치에 도달하게 됩니다. 작동 원리까지 알아보았으니 마지막으로 루브리케이터 사용 시 주의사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브리케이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윤활이 필요한 장치와 최대한 가까운 거리에 설치해야 합니다. 윤활이 필요한 장치와 루브리케이터의 거리가 너무 멀면 오일이 장치까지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적절한 윤활을 받지 못한 장치는 작동 속도가 느려질 수 있으며 마모돼서 조기 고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윤활을 해야 하는 장치와 가까운 거리에 설치해야 루브리케이터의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일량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필요한 사용량에 비해서 오일량이 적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했듯이 장치가 제대로 윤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일량이 과도한 경우에는 오일이 밸브의 배기포트나 공압장치의 패킹 틈 사이로 누출되면서 주변 환경 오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일 낭비가 지속되면 비용적인 손해도 무시할 수 없겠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양의 윤활 오일 양을 계산해서 루브리케이터를 선정하고 항시 적절한 오일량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가시성이 좋고 유지관리가 쉬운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일 적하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고 오일 탱크를 주기적으로 갈아주어야 하기 때문에 가시성이 좋은 장소에 설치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번째, 한번 급유를 시작한 공압 라인은 계속 급유해야 합니다. 루브리케이터를 설치하여 밸브나 실린더 윤활을 시작할 경우 제품실에 함유되어 있거나 발라져 있던 윤활 성분이 씻겨나가 손실됩니다. 따라서 한번 급유를 시작하면 계속해야 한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에어클린 유니트의 루브리케이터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요즘에는 반영구적인 윤활 처리를 잘한 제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루브리케이터를 굳이 사용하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품 작동 횟수가 많은 공압 라인의 경우에는 잦은 반복 사용으로 인해서 제품 내부의 윤활 성분이 쉽게 건조해져 제 기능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루브리케이터를 꼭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영상에서 어려운 부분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공대언니의 이지공압은 유공압 전문 제조기업 케이시시정공과 함께합니다.